좋은 아침입니다. 수요일 아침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어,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만일 어떤 형제가 잘못한 일이 드러나거든 뭐라고 그랬지요? 그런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그랬어요. 그냥 그 사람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바로 잡고, 아, 나도 그럴 수 있겠구나. 나도 그런 유혹에 넘어질 수 있겠구나. 그래서 두려워하라 그런 얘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에요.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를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이제 정말 성령의 사람, 은혜를 받은 사람들, 예수가 주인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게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짐을 지우는 게 아니고 정말 내가 그 짐을 나눠지는 거예요. 아픔 있는 사람들은 함께 아파하고 즐거움 있는 사람은 함께 즐거워하는, 그것이 구원받은 백성의 삶이지. 가장 비난하고 비판하고 짓누르고 그게 아니라는 거지. 각각 자기의 짐을 지라. 각각 자기를 살피고 남의 일을 간섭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우리는 함께 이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남의 잘못이 보이기도 하고 그러기도 해요. 어? 성령의 사람들은 남의 잘못을 지적하는 게 아니고 그들을 잘 바르게 인도해가고 나도 그럴 수 있겠다고 하는 그런 깨달음, 그런 조심성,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서로 짐을 지고 서로 사랑하고 정말 아픔을 함께 나누는 이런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 영원히 변치 않은 하나님의 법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겁니다. 뭐라고 돼 있지요? 자기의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으로 위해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말한 대로 우리가 받습니다. 참 이거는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거예요. 그렇다면 아무것도 심지 않으면 얻을 게 없어요. 그냥 육신적인 육체를 위해 심으면 썩어질 것을 거둘 것이고, 성령으로 해서 하나님 나라에 심으면 영원한 것을 거두는 거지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자, 선을 행하다가 기대에 미치 못하면 아, 우리는 낙심하기 쉬워요. 뭐라고 말씀하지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자, 불신자들에게 잘해야지요. 그래 전도의 문 열려가지요. 더 중요한 거는 믿음의 가정들에게 잘하시라는 거예요. 함께 영원한 천국까지 갈 사람들인데 믿음의 자녀들에게 잘하셔야지. 믿음의 사람들과는 다투고 비난하고 싸우고, 아니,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불변의 법칙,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신다고 하는 이 말씀을 명심하고, 육체를 위해서 심는 자 되지 말고 성령을 위해 심는 자 되게 하셔서 영원한 것을 거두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